전국 17개 CGV 극장에 계신 관객분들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오늘 연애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요. 아까 약속한 것처럼 개봉하면 꼭 친구 한 분씩 데리고 오셔서 꼭 보셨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것으로서 오늘 모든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가시기 전에 세 분 잠깐 일어서셔서 사진을 좀 찍을 수 있는 시간을 한 1분만 주시겠어요?
네네.
네.
그러시죠.
세 분. 네, 카메라 가져오신 분들이 워낙 많아서. 요 앞에 그냥 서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의자만 좀 빼주시겠어요? 감독님은 또 어디로 가셨어요? <laughs> 같이 찍으세요. <laughs> 네, 쑥스러워하시네. 들어오셔서 같이 찍으세요. 자, 기자간담회는 아닙니다만 기자간담회 식으로 하겠습니다. 먼저 좌측 조금만 뒤로 오셔서 좌측부터 먼저 시선 한번 주세요. 자, 좌측부터. 감독님 좌측을 보셔야 됩니다. 좌측. 자, 가운데 봐주시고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우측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이것으로서 오늘의 연예 CGV 스타라이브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조심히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